자, 안녕하십니까. 이것저것 남자 하잡이실장입니다. 여러분들은 누군가 앞에서 강연을 해보신 경험이 있으신가요? 저는 오늘 처음으로 진로 강사로서 중학교 1학년 친구들을 만나 크리에이터 첫 수업을 하고 왔습니다. 그래서 나름 떨렸던 가슴 아픈 이야기를 이렇게 남겨볼까 합니다. 자, 먼저 첫 강연에 있어서 가장 어려웠던 점은 이 수업이 재미있게 잘 흘러갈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카메라 공포증이나 무대 공포증이 있을 건데 저도 좀 있는 편이어서 다른 강연을 청강하러 갈 때도 정말 긴장이 되고 눈물이 날 정도로 혼이 났습니다. 자, 그래도 어떻게든 잘 마무리하고 첫 강연을 마치고 왔는데 아쉬운 점이 있었다면 어떤 것들이 있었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수업 시간이 좀 조절에 실패가 있었습니다. 좀 어떻게 보면 크리티컬한 실수 있을 수 있는데 제가 좀 계획했던 시간은 다른 학교들은 이제 마지막 끝날 때 오늘 수업이 어땠는지 이런 것들이 쓰는 시간이 있어서 좀 그거 맞춰서 준비를 했었는데 그게 없다 보니까 그 시간이 벙 뛰면서 좀 애매해졌습니다. 그래도 잘 마무리를 하고 왔는데 다음번에는 이런 시간대는 좀 이런 걸 하면 좋겠다라는 걸 좀 나름 구상을 하고 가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두 번째로는 저희가 진로 강사를 하는 데 있어서 증거를 남겨야 되다 보니까 사진을 좀 많이 찍어야 됩니다. 2시간 수업 동안 30장을 좀 찍어야 되는데 이 부분이 좀 힘들어서 부족한 부분은 컨셉 사진을 좀 찍었는데 좀 아쉬운 부분은 선생님도 좀 숙제가 있어서 얘들아 좀 부탁할게 하면서 사진을 좀 찍었는데 다음번에는 조금은 좀 자연스럽게 30장을 좀 채울 수 있는 시간이 없을까 생각을 하면서 좀 준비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입니다. 저는 크리에이터 수업이다 보니까 이렇게 영상을 만드는 일이 좀 필요합니다. 다른 청강을 했을 때 이 수업에 어려운 일이 좀 많았습니다. 특히 처음 영상을 만들다 보니까 어떻게 만들어야 될지 어려움이 많아서 정말 쉬운 예제를 가지고 갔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너무 빨리 끝나서 노는 친구들이 발생했습니다. 자, 그래도 아쉬움이 많았지만 그나마 잘한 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자, 첫 번째로는 간식을 가지고 간 게 참 잘한 것 같습니다. 중학교 1학년 친구들이다 보니까 집중력이 떨어질 때마다 간식을 뿌렸었는데 저는 그걸 덕분에 한 30분 정도의 수업을 잘 마무리했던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 조명을 설명하는 데 있어서 여러분들과 저를 볼 수 있는 건 뭘까요? 라고 질문을 한 다음에 어떤 친구가 정답은 빛입니다 라고 이야기하면 선물을 주고, 그러면 가장 밝은 빛은 뭘까요? 라고 또 질문을 하면 어떤 친구는 태양이라고 대답을 하면 또 선물을 주고, 자, 이런 식으로 2분의 1개꼴로 퀴즈가 나가면서 수업의 집중도를 올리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문제가 나가지 않아도 미리 손들고 발표할 준비를 하고 있는 친구들이 있어서 이 부분은 조금 재밌었지 않았나 생각이 됩니다. 두 번째로는 참여하지 않은 친구들을 찾아가서 정말 쉬운 문제나 잘 들었는지 확인하는 위주의 문제로 참여를 시켰었습니다. 자, 세 번째로는 쉬운 예제를 통해서 아이들이 영상에 조금 더 쉽게 작업을 하지 않았나 생각을 하였습니다. 다만 앞에 말한 것처럼 빨리 끝나다 보니까 시간이 좀 많이 남는 게 큰 아쉬움이었는데 제가 이 수업을 하면서 가장 좋았던 점은 수업이 끝나고 한 이틀이 지났나 선생님 저 다 만들었습니다. 정말 열심히 만들었다라고 영상도 보내주고 문자를 한 친구가 있었는데 이 친구를 보니까 정말 기특하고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맛에 많은 사람들이 강사를 하고 있지 않나 라는 그런 마음을 좀 들었습니다. 자, 앞으로도 종종 이런 수업에 나가서 강사로서 초석을 다지는 활동을 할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좋은 정보를 드리는 사람으로서 강사로서 앞으로도 활동을 할 테니까 많은 기대 바라면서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이것저것 남자 하잡이실장이었습니다.